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의 김윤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사한 새 사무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사무실 인테리어 한 영상들도 다 보셨나요? 그때는 그 공급 면적 이십 평, 그리고 실평수가 약 열 평에서 열한 평 정도 되는 작은 사무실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완전 넓혀서 왔습니다. <laughs> 여기는 약 사십 평 정도 되고 실평수가 아마 스무 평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배 이상 사무실이 넓어졌는데 사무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 문을 딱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쪽에는 책상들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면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어, 이번 사무실은 저희가 인테리어를 한 건 아니고 요 정도 기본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사무실을 구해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원래 화장품 회사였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을 하기 위해서 이런 공간들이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왼쪽을 보면 여기가 탕비실인데요. 보시면 이게 굉장히 좀 지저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이렇게 가렸어요. 이 가림막을 사가지고. 요거는 네이버에서 제가 검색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한 십, 십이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사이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탕비실을 사실 들어가 보면요. 들어가면 이렇게 이게 기본 세팅되어 있는 거라서 <laughs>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은 아닙니다. 냉장고 있고요. 정수기 있고 그리고 싱크대도 기본으로 구비가 되어 있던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사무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사무공간이고 책상은 좀 미리 많이 구매를 해놨어요. 네, 저희 직원들이 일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이런 책상은 다 기존 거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새로 구매하지 않았고 책상은 다 데스커 책상이고요. 그 다음에 요 그 거북목 되지 말라고 <laughs> 요거 다 네, 높이에 맞춰서 설치를 해놨습니다. 공간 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제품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문이 두 개가 있죠. 요 두 공간은 뭘까요? 보면 요 기분 이쪽 문은 창고예요. 창고. <laughs> 저희 제품도 있고 굉장히 지저분하기 때문에 여기는 좀 스킵하겠습니다. 이사 오고 나서 저희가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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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실입니다. 여기가 회의실이에요. 여기가 채광이 너무 좋죠. 창이 이렇게 크게 있고 지금 바깥에 보시면 너무 햇살이 잘 들어와요.
저희가 회의할 때 또 뭐 간식 먹을 때 요 자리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옷걸이는 최근에 여기 옷걸이 구매를 했어요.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 외투가 생기니까 걸 수 있도록 네, 구매해서 여기 갖다 놨고요. 간단하게 칠판도 있고요. 회의할 때 사용하는 거. 여기는 제가 업무하다가 좀 답답할 때도 여기 와서 일을 하기도 합니다. 너무 좋죠. 저희 사무실은 송파구 문정동에 있어요. 문정동엔 법원도 있고 그리고 여기 굉장히 오피스가라서 회사들이 많, 많아요. 그리고 여기 녹색녹색 한 거 봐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정말 view 때문에 이 사무실을 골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여기가 제 끝 사무실이어서 네, 끝 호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으로 창이 있어요. 잘 골랐죠? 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여유 공간도 많이 생겼습니다. 넓어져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이제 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 제 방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 러브어스막 <laughs> 깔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딱 들어갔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인테리어 한 건 아니라서 이런 그 바닥 같은 거 교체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또 뭐 월세 사무실이고 해서 임대 사무실이라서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나무색 있잖아요. 이런 색깔 제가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제 거 아니니까 이번에는 좀 그냥 견뎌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저의 방입니다. 원래 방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사하면서 방이 생겨서 너무나 만족하고 있어요. 이렇게 책상이 두 개가 있고요. 저희 공동 대표님이 계셔가지고 같이 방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 분이 나오실 때 보통 한 분이 출근 안 하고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상 두 개가 딱 설치되어 있고 제 자리는 여기요. 명당, 창가. 창가가 제 자리입니다. 어, 공간이 좀 남아서 저희 이렇게 작은 소파도 하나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오늘의 집에서 샀어요. 오늘의 집에서 가격 비싸지 않아요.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네, 구매했고 여기 테이블도, 테이블도 하나 뒀습니다. 저희 방도 장점은 요 지금 큰 창문이에요. 창문. 창문이 있고 여기도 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요, 이 사무실 view 때문에 <laughs> 그죠? 좋죠. 초록초록 나무도 많고 여기 오피스 가다 보니까 이렇게 서서 보면 사람들이 되게 예, 많이 다녀요. 이렇게 사람 구경하기도 하고요. 제 자리입니다. 제 자리가 정신이 없죠? <laughs> 네. 책상은 데스커 건 아니고 요번에 새로 하나 예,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고요. 모니터도 하나 갖다 놓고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촬영할 때 쓰는 삼각대 대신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짐이 굉장히 많죠. <laughs> 마이크도 있고, 그리고 제가 업무하면서 좀 챙겨야 할 것들을 이렇게 다 또 적어놓기도 하고, 네, 그죠? 스팸함 확인하기. 고객의 업무 문의가 폭발한다. 내가 바라는 점을 이렇게 또 써놓고 있거든요. 이거는 저희 곧 이제 나올 에듀툴킷 신제품 케이스예요. 예쁘죠? 이것도 이제 저희 지금 제품 만들고 있습니다. 다 만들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여기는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들이에요. 요거 나중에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이란 책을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읽어가지고 이거는 그 책을 읽고 실천 노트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요즘 제안서를 워낙에 많이 쓰고 있는데 어떻게 제안서를 좀 더 잘 쓸까 고민하면서 읽고 있는 책이고요. 네. 그리고 어, 또 제가 요즘에 꽂힌 작가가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면 요분, 요분. 네, 간다 마사노리. 이분의 책을 요즘 최근에 많이 읽었거든요. 비상식적인 성공 법칙, 그것도 읽었고, 큰 돈 버는 기회는 모두가 어렵다고 할 때 찾아온다. 요것도 거의 다, 예, 거의 제가 읽었죠. 어, 이렇게 밑줄 치면서. 요것도 다시 한번 또 보고 있습니다. 어, 요 프린터기가 브라더라는 제품인데 요번에 이사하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 프린터기가 잉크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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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해요. 일반 프린터기보다. 저 프린터 할 일이 많아가지고 좀 아까웠는데 속도도 빠르고 잉크가 엄청 싸고 그리고 프린트기 자체도 안 비쌌어요. 한 이십몇만 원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만족하면서 요즘에 잘 쓰고 있어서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 저희 사무실 제 방에서 하이라이트인 공간이 어디냐면 제가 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칠판이 있는데 여기다 제가 뭘 좀 붙여놨죠. 아, 이승호 회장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삶에는 항상 옆길이 있다. 그걸 아는 사람들이 해낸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뭘 안 되는 조건인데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길을 찾는 사람한테만 보인다. 그게 인상 깊어서 그 이야기를 좀 써놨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보시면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네, 그런 이야기 어, 써놨습니다. 근데 요거는 되게 되게 자잘한 건데 제가 사업하면서 갖고 있는 철학들을 쭉 한번 써놨고요. 그 사업이 힘들 때가 되게 많잖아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네, 잘 넘으면 된다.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루고 싶은 거예요. 그 우리 구성원들하고 다 같이 해외 워크샵 가는 건데 장소는 나중에 다시 얘기해봐야겠지만 제가 너무나 좋았던 스페인을 가면 어떨까 해서 되게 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써놨어요. 며칠 갈지, 대한항공 타고 간다, <laughs> 오성급 호텔. 구체적으로 쓸수록 시각할수록 도움이 된다고 해서 했습니다.
네, 삼 대가 다니고 싶은 회사를 만들겠다. 그다음에 백인 기업을 목표로 한번 해보겠다. 아, 요거는 제가 방송 출연 욕심은 없는데 <laughs> 유명해지고, 유명해지고 이런 건 또 무서워가지고 겁이 많아가지고 만약에 방송을 제가 딱 한 번 나갈 기회가 있다, 프로그램을 선택해라 한다면 유퀴즈에 나가고 싶어요. 제가 유재석 씨 굉장히 팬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원래 아이유 씨예요. 아이유. <laughs> 근데 얼굴만 붙였어요. 얼굴만 제 얼굴 갖다 붙여가지고 시각화를 해놓은 겁니다. 내가 단 한 번만 방송에 나간다면 유재석 씨 만나러 유퀴즈에 나가겠다. 근데 내가 어떤 그 소재로 나갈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는 뭐 엄청 대단한 건 없는데 결국 해내는 사람 특집에 나가면 딱 맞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한번 시나리오를 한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이 말 되게 좋죠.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꾸준히 묵묵히 계속하는 것. 이것보다 무서운 힘은 없다. 능력의 다른 말은 끈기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매출에 대한 것도 한번 써봤고, 네, 매출 목표도 한번 세워봤습니다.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어, 저, 제가 이제 사업하면서 어떤 시각화되는 목표를 세울 때 좀 꼭 했으면 하, 했던 게 요거예요. 사옥을 짓고 싶다. 그래서 사실 이 사진은 제가 좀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왜냐면 <laughs> 인터넷에서 가져온 거라서 약간 요런 스타일로 지었으면 좋겠다. 되게 구체적으로 써봤어요. 몇 층까지, 위치 어디. 제가 송파구에 살아가지고 강남이나 송파구 쪽에 하고 싶다. 일 층에는 엄청 그 잘하는 바리스타가 하는 카페를 유치시키겠다. 그래서 딱 문 열면 커피향 막 나고, 제가 또 초록색을 좋아하니까 조경 예쁘게 꾸미겠다. 근데 비용은 이거보다는 더 들 것 같긴 해요. 이거 아주 미니멈으로 잡았는데 대략 이 정도의 비용이 든다 하더라고요. 또 법인 사옥은 대출이 되니까, 꽤 많이 대출이 되니까 어느 정도 비용만 모으면 내가 이거를 살 수도 있겠다. 네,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약간 필 받아가지고 퀵하게 사무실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이사 온 지 삼 개월이 넘었어요. 그래서 빨리 찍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유튜브도 잘 못하고 제가 온라인 활동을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 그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물론 현업이 바쁘기도 했지만요. 뭘 하려고 생각하니까 너무 또 잘하고 싶은 병이 <laughs> 막 있는 거예요. 이왕에 할 거면 잘하고 싶고 또 완벽하고 싶고, 근데 이게 성장을 하거나 발전하는데 엄청 큰 걸림돌이 된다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는데도 또 이왕 할 거면 잘해야지 이런 생각이 스물스물 자꾸 올라오더라고요. 잘하고 완벽하려고 들려면 시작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냥 일단 하는 거잖아요. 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면서 디벨롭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각 잡다 보니까 좀 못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 오늘 영상을 계기로 유튜브 시즌 투처럼 새롭게 이제 한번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완벽하게 준비된 건 아니지만 일단 시작했어요. 왜냐면 일단 한번 해야 그 다음이 또 쉬워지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 이후에 여러분들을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도록 저도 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